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엊그제가 설날이었습니다. 우리 옆사람, 앞사람, 뒷사람들과 다소 조심스럽지만 새해 인사를 좀 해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 복 누리십시오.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 복 모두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이 홍해바다라고 하는 이 바다는 아주 의미 있고 중요한 장소로 우리가 여겨지게 됩니다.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에, 애굽을 나올 때에 말이죠. 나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일 첫 번째 장애물이었던 이 홍해를 만나게 됩니다. 이 첫 번째 장애물이었던 홍해바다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능력을 보게 되고 또 인격적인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뒤에서는 무장한 군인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려고 쫓아오고 있고요. 앞에는 어, 도망갈 길 없는 모두 삼면이 이제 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바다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노래, 뭐 유행가 가사 죄송합니다만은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뭐, 어, 걱정하지 않을 텐데 이 바다가 되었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에서 자며, 자, 마음속에 자멸을 하게 됩니다. 정말 진퇴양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 홍해를 쫙 갈라주시면서 바로의 군대를 무찌르는 아주 놀라운 기적의 사건을 보여주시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이 어찌 기적이 일어나겠습니까? 그 깊은 바다. 제가 성지순례 때 이 홍해바다에 대한 정보를 들어본 바로는요, 이 홍해바다의 깊이가요 이 킬로미터가 넘는답니다. 이천 미터가 넘는다는 얘기예요. 뭐 놀래지도 않는 거 보면 우리 덕적 주위에 있는 바다는 뭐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가 되는 것처럼 깊은 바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요, 정말 홍해바다를 봤더니요, 파랗다 못해 까만색을 띠고 있습니다. 얼마나 깊은지 까만 바닷물이에요. 그 바다를 하나님이 갈라주셨다라고 생각할 때에는 이 사람의 머리는 상상도 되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 킬로미터가 넘는 바다가 갈라져서요, 그곳을 사람이 지나갔다, 마차가 지나갔다, 여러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하나님의 역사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을 것 같았던 그 순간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셨어요.
이 순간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이와 같이 선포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아멘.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들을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홍해에서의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지울 수 없는 아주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었던 거예요. 그랬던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홍해 앞에 서게 됩니다. 아니, 이번에는 홍해를 가로질러 가는 게 아니고요, 홍해를 옆에 끼고 빙빙 돌아가는 목적지를 앞에 두고 홍해를 옆에 두고 빙빙 돌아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모압이라고 하는 목적지를 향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군해 나가는데, 이 에돔을 지나가면은 간단히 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에돔을 지키고 있는 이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허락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 이 우리 땅을 잠깐 지나가도 좋겠다 허락해주면 쉽게 지나갈 길을 못 지나가 너희들. 그랬더니 이 에돔을 비켜서 지나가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에 놓여져 있는 땅을 그만 홍해 쪽을 향해서 돌아가게 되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홍해를 가로질러 가면 될 것을 왜 굳이 돌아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출애굽을 할 때처럼 홍해를 쫙 다시 한번 갈라주시고 그 길로 가면 아주 우리가 쉽게 모압 땅을 향해서 갈 텐데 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 그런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 보니까요, 백성의 마음이 상했답니다. 상했대요. 오늘날로 말하면 삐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삐쳤습니다. 마음이 상했다는 건 뭡니까? 불만과 불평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갈 수 있는 길을 돌아서 가야만 한다면 누가 굳이 좋아서 가겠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 능동에서 교회를 올 때예요. 소재쯤 왔는데 그만 거기에 길을 막아놓고 못 가요. 차에서 내리시고 저 파라끄미 쪽으로 해서 돌아서 가셔야 됩니다 하면 편안하게 오시겠습니까? 뭐 저기 큰 숲계 분들은 뭐 아니 나는 아니니까 웃으시는데 큰 숲계에서 올려도 저 물량장에서 내려서 여기서 갯바탕으로 지나서 교회를 올라가십시오 그러면 어디 쉽게 오시겠습니까? 아마 왜 이렇게 가야 될까 의문을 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에이 그러면 다 집에 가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지 하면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면 되는데 온라인 안 켜요.
뭐 모르는 것 같지만요, 제가 누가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는지 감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 사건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여호와와 그 종 모세를 믿고 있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모세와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마음 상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표현을 안 한다고 해도요, 마음 상한 것 사람 모르겠습니까? 알게 되는 게 우리 사람의 얼굴이고 사람의 표정입니다. 마음이 상했다는 말은 상대방에게 감정을 갖고 있고 마음이 삐뚤어졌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때문에 그들은 홍해를 돌아가야 하는 상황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모세를 원망하고 내 자신이 광야에서, 우리가 광야에서 죽게 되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까지도요 하찮은 음식에 질렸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음식이 하찮게 여겨졌어요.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하나님께 불만과 불평을 다 쏟아놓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만 이렇게 적나라하게 표현한 게 아니라 되돌아보면 저와 여러분들도 똑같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는 있지만 늘 불만과 불평을 갖지 않을까 생각해 봐요. 왜 교회는 꼭 물때 좋은 시간에만 예배를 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굴조로 가서 몇 킬로를 짰다 그러는데 나는 교회에 나와서 앉아 있으니 그 몇 킬로가 싹 날아갔으니 어찌하면 좋을까 라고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죄송하지만 가질 겁니다. 남들은 자식들이 사업도 잘 되고 잘 그런다는데 왜 우리 애들은 하는 일마다 안 될까요? 하나님 정말 이러시길 겁니까? 불만과 불평을 토로하지 않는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과연 정말 있을까요? 아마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한 이 불만과 불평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봐요. 그런데 그러는 순간 그들에게 아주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하나님 앞에 불만과 불평을 갖는 순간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불뱀을 백성들에 보내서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 불뱀이라고 해서 우리가 참 생소합니다만은 이 불뱀을 성경의 근원적으로 찾아보면 어떤 뱀이냐면요, 독을 가진 뱀이라고 했습니다.
사막에 다니는 뱀인데 이 뱀에게 물리면 붉은 반점이 생기고 얼마 못 가서 죽는다 했습니다. 뱀에 물려 죽는댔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현대의학이 발달되어도요, 뱀에 물렸을 때에 주사를 맞던지 어떤 뭐 조치를 취하든지 약을 먹든지 약처, 약물 처리를 해야지 그 뱀이, 뱀의 독이 사라지는 거지, 없어지는 것이지, 치료되는 것이지요. 뭔가를 본다고 이 뱀에 물렸는데 살아나겠습니까? 이 불만과 불, 불평을 토로한 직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뱀에 물려서 이제 죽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저 불평 한번 했는데 말이죠. 아니, 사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불만과 불평 누구도 할 수 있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일이 잘 풀리게만 하신다면 뭐 누가 불만과 불평을 갖겠습니까마는, 여러분 일도 제대로 잘 안 해주시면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도 잘 안 해주시면서 그깟 불평 살짝 했다고 불뱀을 보내주셔서 사람들을 물게 하시고, 그냥 적당히 물게만 하시지 사람 목숨을 다 가져가실까? 하나님 좀 그런 분이시네요. 우리가 좀 하나님을 그렇게 평가할 수도 있겠냐마는, 여러분 과연 어떻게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생각하시겠습니까? 몇천 년 전에 이 광야 땅에서 있었던 일이다. 우리가 그것을 과거의 일로 덮어놓을 게 아니고 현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모세 앞에, 목사에게 어떤 불만과 불평을 가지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되돌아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 짚어가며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보고 신앙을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하신 불만과 불평이 자신이 죽을 정도로 심각한 것이다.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아마 그렇지는 않으실 거예요. 아, 이 정도 불평은 누구도 하잖아요. 목사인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불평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렇다면 지금 이곳에 앉아있을 분이 누가 있습니까? 다 불뱀에 물려서 죽거나 아니면 아파서 누워있거나 다 그럴 거예요. 저 역시 여러분 역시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말이죠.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해야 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이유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백성들의 요청에 의해서 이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불뱀이 막 사람들을 물고 죽어 나가는 사람들이 보이니까 백성들이 모세에게 찾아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당신이 좀 기도해서 우리를 좀 살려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저는 어제 이 본문을 이제 읽기도 하고 또 음성 읽어주는 성경을 제가 들으면서 가만히 묵상해 봤어요. 뭐 제가 모세는 아니, 아니지만 말이죠. 누군가가 하나님 앞에 또 저, 저에게 불만과 불평을 갖다가 몹쓸 병에 걸리든지 죄송한 표현이지만 그렇게 됐어요. 그때 그 사람이 찾아와서 목사님, 목사님, 하나님 앞에 좀 기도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불만과 불평을 가졌으니 이제 우리 좀 살려달라고 구, 어, 기도 좀 해주십시오 하면 저 같으면 할 수 있을까? 인간이기 때문에 말이죠. 근데 모세는요, 이 백성들을 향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당신의 백성을 좀 살려주십시오. 어떻게 이러십니까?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기도하게 됩니다. 그때의 하나님의 음성은 단 한마디였습니다. 그래, 놋뱀, 구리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올려놓고 그 장대에 놓려져 있는 구리 놋뱀을 보면 살리라 했습니다. 뭐 아스피린을 먹는다든지 뭐 돼지고기 비계를 붙여놓으면 뱀에 물린 자리가 뭐, 어, 아문다든지 이런 민간요법, 어떤 약물적인 요법을 보여주셨으면 그럴듯하게 백성들이 믿을 법한데요. 뱀에 물린 사람이 저 장대에 올려져 있는 그 구리뱀을 보면 산다. 여러분 어떻게 믿으시겠습니까? 저 같아도요, 아휴, 장난하십니까 지금? 그랬을 것 같아요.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게 하고 놋뱀을 쳐다본 사람마다 살 수 있을 것이다가 아니고 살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바로 이런 겁니다. 뱀에 물린 사람에게 장대에 달린 놋뱀을 산다고요? 그럴 때에 그 말에 순종하고 반응하는 것이 믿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간의 상식적으로는 그렇게 한다고 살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한다고 뱀에 물린 것이 고침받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을 때에 순종하는 것이 순종이고 믿음이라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뱀에 물린 사람은 그 장대에 달린 놋뱀을 보라고 할 때에 우리는 그나마도 또 불평하게 됩니다. 남은 죽어가는데 그렇게 소설 같은 이야기를 한다고 오히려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그런 하나님이시라면 나는 도저히 믿지 못하겠노라. 상식적으로 이해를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돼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아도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믿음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앞에서도 잠깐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마는 우리의 불만과 불평을 결코 하나님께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만 받으실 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불만과 불평을 토로하는 사람들은 결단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목숨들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그것으로 끝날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 수 있는 것도, 우리가 이렇게 생활할 수 있었던 것도 누군가의 간절한 기도와 간청, 이 중보기도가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를 향한 중보기도는 얼굴을 알지 못하는 끊임없는 우리를 향한 기도가 있었기 때문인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주위 사람들이, 내 형제들이, 내 부모들이, 내 자매들이, 또 나를 향한 모든 사람들이 중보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간구와 우리가 바른 길로 가기 원하시는 성령님의 간구가 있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이 시간 호흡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말씀에 다시 한 번 더 집중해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진짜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뭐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이미 답이 나와 있습니다. 놋뱀을 봤기 때문에 그래요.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방법은 놋뱀을 바라보면 산다 했습니다. 여러분, 장대에 걸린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았을 때 우리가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보혈의 능력으로 내가 죄 씻음을 받길 원하길 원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기적을 행할 때 분명히 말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을 보라 했습니다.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기만 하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보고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한 번의 기적은 두 번의 기적으로, 두 번 기적은 세 번, 네 번의 기적으로 나타났어요. 홍해를 가르던 기적은 먹을 것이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라고 하는 기적을 보여줬습니다. 이 만나와 메추라기의 기적은 반석 위에서 물이 솟아져 나오는 기적이 되었습니다. 또 반석에서의 물이 솟아나는 기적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기적을 낳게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한 번의 기적은 또 다른 기적을 낳았습니다. 우리 덕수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적 또한도 기적이 멈춰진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기만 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기적을 또 한 번 열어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놋뱀을 보라는 모세의 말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한다면 그들은 죽음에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놋뱀의 기적은 지금 우리에게 동일하게 일어나는 하나의 기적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죄인 아니겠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저 십자가를 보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한다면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볼 때에 죽었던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서 영생을 얻는 기적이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불만과 불평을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특히 남 탓한다고 문제가 해결됩니까? 문제가 이미 터졌어요. 그 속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에 누구 때문에 그랬어? 누구 때문에 그랬어? 너 때문에 그랬어? 이건 문제가 뭐야? 여러분, 아무리 그렇게 분석해봤자 소용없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첫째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신뢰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상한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그종 모세를 향해 불만과 불평을 토로할 때에 불뱀에게 물렸지만 놋뱀을 보고 살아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들이 경험한 기적을 우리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불평과 불만을 토로하는 게 아닙니다. 죽음 같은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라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기적만 경험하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모세가 홍해바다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행했던 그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했습니다. 보라고 했어요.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올려다가 놓으라고, 놓, 놓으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은 그저 바라보기만 되는, 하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보기만 하면 놀라운 기적이 저와 여러분들 삶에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덕수가족 여러분, 불만과 불평 없이 어떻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작은 불평이든 작은 불만이든 누구든 다 있을 수 있어요. 어찌 보면 불가능한 일이 아닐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분만 바라볼 수 있다면, 설령 지금 불만과 불평이 내 마음속에 가득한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믿고 십자가를 우리가 바라볼 수만 있다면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죄인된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됐고, 또 믿음의 좋은 동역자들을 만났고, 신앙생활을 통해서 말씀으로 기도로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되었고요. 내가 힘들고 지치고 외로울 때마다 주님께서 나에게 따뜻한 음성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셨고, 물질의 궁핍함에 있어서 넉넉한 풍요는 정말 아닐지언정 남에게 꾸지 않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그 기적을 바라본다면 아마도 놀라운 기적들이 다시금 금년 한 해에 우리에게 노 펼쳐질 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덕수 가족들은 꼭 믿음의 눈으로 기적을 경험하는 자들이 되셔서 하나님을 신앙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결단의 기도를 드릴 때 주님, 저희들에게 믿음의 눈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라고 잠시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의 눈을 갖게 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만과 불평보다는 하나님을 신앙하고 신뢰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셔서 믿음의 눈 때문에 저희들의 삶이 구원함을 얻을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습니다. 신실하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길 원합니다. 의심하고 불평하고 불만을 갖고 남 탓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바라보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